김정오 담양군의회 의장이 담양을 대표하는 죽녹원에서 담양군수 출마 선언을 했습니다.
저 김정오는 바닥에 주저앉고 싶은 국민들의 심정을 헤아리며 오는 6월 1일 지방선거에서 담양군수에 출마하고자 엄숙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.
김 의장은 담양군의 재정을 20% 이상 확보하고 읍면별 맞춤형 정책을 개발해 명품도시 담양시대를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.
담양군 재정을 현재 20% 이상 확보하겠습니다. 농작물 관련 영농시설을 위한 재정 기반 확대와 지역별 관광, 문화, 체육, 예술 등 다양한 읍면 맞춤형 정책 개발을 발생하여 로드맵을 정하는 공약으로 저는 명품도시 담양시대를 열어가겠다고 약속합니다.
또한 지금까지 쌓아왔던 경험과 유대관계를 활용해 담양군민을 위한 예산 확보와 사업을 유치할 수 있도록 아낌없이 봉사하겠다고 말했습니다.
중앙정부 및 국회, 전남도청 실국처, 전남 광주를 비롯한 전국 자치단체장들과도 끈끈한 유대관계를 맺고 있습니다. 이러한 인적 네트워크를 최대한 활용하여 우리 담양 군민을 위한 예산 확보 및 담양군의 보다 많은 사업을 유치할 수 있는 열정을 아낌없이 쏟으며 봉사하겠습니다.
JBC 뉴스 이종현입니다.